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우리가 우리의 이웃의 죄를 자유롭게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지 못하면, 이게 아피에미, 그 용서의 이야기예요. 이것이 자유롭게 형제의 죄를 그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하면 하늘의 아버지께서도 널 못 풀어준다는 뜻이에요. 바꾸어 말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빚갚기에 의해서 진리의 말씀을 받고서 그 용서를 받은 자는 그 용서가 뭔지 반드시 다른 이들에게 설명해 줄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형제에게 자신을 용서하고 이웃을 용서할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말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율법으로 얽어매는 말을 전해주는 자가 있다면 그가 어찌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빚갚기의 그 은혜, 그 사랑을 경험한 자이겠느냐? 이런 말이에요. 자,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의 결론인 줄 아세요? 너희들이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못하면 천부께서도 너희 용서 안 해. 이 말. 이게 어떤 말씀의 결론인 줄 아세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 근데 백 데나리온 빚진 동관을 멱살을 잡고 감옥에 쳐넣어버린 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어리석은 종의 비유, 천국의 비유, 바로 밑에 결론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일만 달란트라는 것은 고대 시대 때 아주 상상을 불허하는 액수라 그랬죠. 한 국가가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이 로마에게 일 년 동안 바쳤던, 나라가 바쳤던 조공이 팔백 달란트니까 일만 달란트를 개인이 어떻게 갚아요? 못 갚는 돈이라는 것으로 그냥 예수님이 예로 들은 거예요. 상상할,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그게 얼마야? 이렇게 상상할 수도 없는 돈. 그 일만 달란트죠. 그런데 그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어떻게 빚을 졌는지 모르겠지만 그 빚진 자가 채권자인 주인에게 뭐라 그래요? 한번 보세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 이러므로 천국은, 자, 천국, 섬김이라는 건 바실레이아가 섬기다, 통치하다라는 말, 말이지만 섬기다라는 말이니까 섬김이라는 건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회개할 때에 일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자, 그게 그의 실존이에요. 그 어떤 것으로도 갚을 게 없는 자. 이게 역사 속 아담들의 실존이라니까요. 갚을 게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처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 어, 갚게 하라 한대. 하나님이 욥에게서 뺏어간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진리 주신 거예요. 그가 이 땅에서, 이 역사 속에서 가치라고 갖고 있는 그것들 다, 이런 말이에요. 그것들 다 팔아서 그걸 다 팔면 너는 나에게 빚 갚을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그거 팔아봐야 얼마 된다고. 아니, 자식 마누라 팔아봐야 얼마 받아요. 근데 그거 팔면, 다 팔아오면 빚 면제해 줄게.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자, 주님이 부자 청년에게 너 네가 가진 거 다 팔아, 프토코스, 가난한 자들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그리고 나를 따라, 그러면 영생이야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다 팔아. 값진 진주를 찾아다니는 진주 장사가 값진 진주를 발견하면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거 사죠. 그때 그 말이에요. 이게 다 팔아. 네가 여태까지 빚을 갚겠다고 네 소유로 갖고 있는 그 모든 율법적인 열매들 다 팔아, 내 빚 갚아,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갚아, 갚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죠. 그때 그가 뭐라 그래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가로되 참아주세요. 다 갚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랬다. 그걸 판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갚는다니까 참으세요 그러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선 이 크로노스를 살아가는 이 세상, 이 땅의 아담들의 실존인 거예요. 이것이요. 아, 갚는다니까. 내가 갚는다니까. 그때 이 임금이 그 나라, 그 섬김, 하나님의 빚 갚기가 무엇인지를 그냥 한 방으로 설명해 줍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보세요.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냥 그 빚을 탕감해 줘요. 이걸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불쌍히 여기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것은 주님께서 병자들의 병을 고쳐줄 때 있죠. 민망히 여기사, 이게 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 불쌍히 여기신다는, 긍휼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긍휼의 마음으로. 그 선한 사마리아인이 거반 죽은 강도 만난 자를 불쌍히 여겨 할 때도 그 단어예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 탕자를 기다리던 아버지가 탕자가 돌아왔을 때 그를 불쌍히 여겨, 이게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불쌍히 여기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불쌍히 여긴다니까요. 그래야 살아요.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이 그 종에게 임하면 그 종의 빚이 그냥 거저 탕감되는 거예요. 그걸 천국, 하나님 나라의 섬김이라 그래요. 구원은 바로 이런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탕감을 받았다고 하는 자가 동관을 만나는데, 동관이란 같은 주인을 섬기는 종, 이런 말이에요.
근데 그 동관도 빚이 있었어요. 일만 달란트 탕감을 받은 종이 그 동관의 목을 잡았다 그러죠. 이 푸니고라는 단어가 숨 막히게 하다, 질식시키다라는 말이에요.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숨, 호흡이라는 것은 생명입니다. 그리고 그 해라는 단어 자체가 말이라는 뜻이에요. 또 소리, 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숨을 못 쉬게 질식시켰다라는 말은 그 내면에 이런 말이 숨어 있는 거예요. 악한 말로 그를 숨쉬지 못하게 죽이는 그런 형국인 거죠. 그죠? 목을 잡았다. 자신은 이미 구원에 이르렀다고 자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자들이 상대방의 빚을 탕감해 주기는커녕 잘못된 말로 그의 숨통을 막아버리고 율법의 감옥에 쳐넣어버리는 그런 작태를 에피소드화해 놓은 거예요. 주인이 나를 용서했대요. 일만 달란트 탕감을 해줬대요. 그런데 또 다른 빚진 자를 만나서는 그의 목을 졸라, 졸라 감옥에 쳐넣어버리는, 율법의 감옥에. 그 푸니고라는 단어가 아, 여기서 쓰였어요. 마, 마가복음 사 장 칠 절에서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며, 가시떨기는 율법이죠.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자, 율법에 의해 기운이 막히다가 푸니, 푸니고예요. 이게 질식해버리는 거예요. 율법은 사람들의 그 생명, 호흡, 진짜 호흡인 푸뉴마가 아니고 가짜 호흡이기 때문에 그들이 숨을 못 쉬고 질식해버리는 거예요. 율법으로. 그게 푸니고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호흡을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숨을 주지 못해요. 생명을 주지 못하고 그를 질식시켜버려요. 죽여버려요. 오히려. 일만 달란트 탕감을 받았다고 하는 자가 그런 악한 말로 빚진 자를 감옥에 쳐넣어버린 거예요. 임금이 그를 뭐라 그러죠? 악한 종이라 그래요. 그건 악한 거야. 그게 악이라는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서 씨로 간직한 사람은 반드시 자신을 용서하고 이웃들에게도 용서를 전하며 그 빚을 탕감해주며 그들에게 빚진 자로서의 자신의 빚도 탕감받는 그런 서로서로 사랑의 빚을 진 자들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그는 악한 자예요. 포네로스. 다만 악에서 구해주세요가 그 악이에요. 그거 못하면 그 악에서 못 나오는 겁니다. 이 용서의 이야기가 왜 주어지게 된 거죠? 베드로 때문이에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보세요. 그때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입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라. 사백구십 번. 베드로가 주님께 형제의 죄를 얼마나 용서해 주어야 하냐고 물었어요. 근데 주님께서 ἑπτομεκοντάκις ἑπτά, 이 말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는 말이 아니라 일흔 칠십이라는 부사예요, 그건요. 그리고 칠이라는 명사를 그냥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칠십으로의 칠 이런 거죠. 그죠? 굳이 번역을 하자면 칠십이라는 성격의 칠로 아피에미, 오늘 본문의 그 단어와 똑같아요. 용서해, 자유롭게 해줘, 이런 말. 쉬게 해줘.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칠이라는 건 안식의 숫자죠. 창세기의 칠, 그 숫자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 그 칠을 어떻게 지켜내고 있었어요? 율법으로 지켜내고 있었죠. 그 칠을 율법으로 지켜내고 있었다니까요. 십으로, 율법으로 칠을 알아야 되는데 이 칠이라는 걸 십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거꾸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을 통하여 안식에 이르겠다라는 아담들의 욕망을 나타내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칠로 안식이 됩니까? 칠이면 됩니까? 라고 물은 거예요. 그 행간을 보면 마침 베드로가 일곱 번이요 라고 하니까 주님이 그걸 받아서 당신의 이야기를 하시라는 거예요. 하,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지금 그 안식을, 그 칠을 율법으로 지키고 있잖아. 그 칠은 안 된다는 거예요. 칠십으로의 그 칠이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근데 이들은 구약에 능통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게 무슨 말인지 금방 알았다니까요. 여러분, 칠십의 칠이라는 게 어디에 나와요? 칠은 이레니까. 하루 이틀 닷새 엿새 이레. 칠십이레라는 말을 하신 거예요. 칠십의 칠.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가 그때 숫자를 설명해 드릴 때 성경에 나오는 숫자, 창세기에 칠이라는 언약의 수, 안식의 수가 나온다 그랬죠? 근데 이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이건 우리가 몰라요. 뭔지, 그 안식이 뭔지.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십 계명을 주시죠. 율법을 주시죠. 율법을 주시는데 이것을 갖다가 다섯 개 다섯 개로 설명해 주고 주님은 이걸 두 개로 축약을 또 해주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산상수훈에서는 이걸 셋과 넷으로 설명해 주죠.
살인, 간음, 거짓 증거, 그리고 그거 완성하는 게 사랑, 넷이야. 이렇게 설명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되면 그게 칠이다 이렇게 설명해 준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 사람들이 열둘이 되는 거죠. 그들이 아들이란 말이에요. 아들. 열둘은 아들의 숫자니까. 벤, 야민, 이게 오른손의 아들, 아들의 완성이라는 거고, 열둘의 첫 번째 누구예요? 루벤. 루가 라에서 온 거니까 아들을 봐라. 내가 아들을 이제 설명해 준다. 그래놓고 열둘, 맨 마지막에 벤, 야민. 이것이 아들이야. 근데 그 아들이라는 단어가요, 이 단어가 송아지라는 뜻도 있어요. 황소의 새끼 이런 말. 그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황소의 새끼, 이 송아지, 벤, 이걸 잡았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그의 육을 잡아서 죽여버리고 예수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해요. 황소의 진짜 그 소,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가 죽고 탕자가 살아나는 거거든요. 그거는 그 안에서 그 탕자, 그 둘째를 죽여버리고 아들로 살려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벤야민, 오른손의 아들, 아들의 완성, 이게 열둘이란 말이에요. 열둘. 그렇게 아들이 되면 이들은 이 십으로 이 칠을, 안식을 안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십으로 칠을 안자가 되면 이게 칠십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두 지파가 나와서 거기에서 칠십 장로가 서게 되는 거고, 열두 사도가 나중에 칠십으로, 칠십 명이 아니에요. 거기 보면, 원문을 보면 그들을 칠십으로 보낸다 그래요. 둘씩 짝으로 칠십으로 보낸다 그런단 말이죠. 그러면 이 칠십이라는 건 이십으로 칠이 되는 거지, 이 칠을, 안식을 이 열로, 이걸로 도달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러는 거예요. 용서라는 거, 안식이라는 건 칠입니까? 우리가 그가 알고 있는 건 율법으로 지금 칠에 당도하는 안식일을 열심히 지키는 그거밖에 없단 말이에요. 베드로가 알고 있는 건. 그때 주님이 그 얘기를 받아서 우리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게 아니지. 그 칠이 아니라 칠십에 칠이지. 그래서 부사, 명사 이렇게 쓴단 말입니다. 그러면 칠십에 칠, 칠십일회가 뭔지 알면 주님이 저 용서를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알게 되겠죠. 그죠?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 칠십일 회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 다니엘서는 유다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망하죠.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고 하필 바벨론이, 바벨론이 바벨이에요. 바벨탑의 바벨. 거긴 탑이라는 말도 없어요. 그냥 바벨이에요. 바벨론, 바벨 같은 단어입니다.
그 바벨론에게 유다가 망하고 그 나라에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 기록된 거예요. 다니엘서가. 그러니까 거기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 포로로 잡혀와 있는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 왕들은 느부갓네살이 뭐라 그래 다니엘한테. 내가 무슨 꿈을 꿨다. 근데 생각이 안 나. 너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도 맞추고 그게 무슨 뜻인지 설명도 좀 해줘. 그래요. 아, 그런 황당한 <laughs> 요구가 어딨어요. 그 말은 여러분 꿈이라는 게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면 꿈이라 그러죠. 그래서 성경이 꿈, 환상 그러면 우리에게 허락된 이 유한한 세상, 우리의 인생을 이야기해요. 그걸 꿈이라 그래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면 환상을 본다 그러죠. 그게 뭔지를 안다는 뜻이에요. 이상한 걸 본다는 뜻이 아니라. 요엘서에 나오잖아요. 그렇게 이 꿈 같은 이 세상을 사는데 이 세상 왕들, 모든 아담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왕들은 그 꿈이 뭔지도 모르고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너는 지금 이런 꿈을 꾸고 있는 거고 그건 하나님이 이런 이유로 준 거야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 우리가 잡혀와 있으니 얼마나 속이 터지냐고. 답답한 거죠. 자, 바벨. 그 바벨이라는 건 바랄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건데 그게 섞다라는 뜻이에요. 섞는 것은 항상, 그러니까 누룩이 어디에 섞이면 항상 술이 나오죠. 그러니까 술 그러면은 성경에서 섞인 것이에요. 섞여서 창조된, 창작된 어떤 것, 인간 세상의 어떤 것. 그 섞으면 다 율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걸로 줬는데 인간이 자기의 마음을 섞어버리면, 인간이 소위 양심이라고 하는 그걸 섞어버리면 그 술이 된다니까요. 인간들을 미혹하여 홀려버리는 술, 섞은 거. 그걸 바벨이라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서 언어가 섞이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상징적인 거죠. 그러한 곳에 그렇게 섞이면 거기가 심판이에요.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갑니다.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그 섞인 자들과 방불하게 살다가 어떤 은혜에 의해 이제 그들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그 안에서 사는 그 기간이 칠십이 일이에요. 그거는 이 역사 전체를 가리키는 겁니다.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 그러니까 그 이 역사 전체가 우리가 포로로 사는 기간이에요. 여기가. 거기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져요. 칠십이 회.
그때가 되면 너희들이 풀려날 거야. 그 유다가 오백십육 년에 완전히 풀려나죠. 조금씩 조금씩 잡혀가다가 또 조금씩 조금씩 풀려나서 나중에 계산해보면 그냥 칠십 년이에요. 그래서 칠십 년 포로 생활 그러는 거죠. 하나님은 유다가 안식년을 지키지 않아서 그 땅을 쉬게 만들기 위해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그들에게 허락했다 그래요, 성경은. 그러니까 쉬어야 되는데 너희들이 뭔가에 쫓겨서 쉬지 않고 안식하지 않고 열심히 달려버리면 하나님은 그걸 심판하신다는데. 그래서 칠십 년을 그 땅을 쉬게 하세요. 당신 백성들의 땅을. 근데 안식년은 칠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죠. 그러니까 칠십 곱하기 칠, 칠십이 레가 거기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칠십 번의 안식년을 너희들이 어겼다. 그러니까 칠십 년 동안을 내가 이 땅을 그냥 아예 쉬게 만들어버리겠다. 그러니까 매년이 안식년이에요, 거기는. 그 포로 생활 전체가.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게 뭔지를 알면 그들은 이 바벨론에서, 바벨에서 안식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뭔지를 알면. 왜? 그게 안식의 기간이거든요. 칠십이라는 것 자체가. 안식이라는 건 너희가 열심히 율법으로 지켜서 너희에게 찾아오는 게 아니라 내가 강제로 너희에게 너희 땅을 혼돈과 공허로 만들어 텅 비게 만들어서 그 땅을 부정해버림으로 너희의 안식이 오히려 완성이 되는 거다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것을 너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 너희에게 허락한 시간이 바로 칠십이 레라는 거예요. 칠십으로의 그 칠이다라는 거예요. 율법이 아닌 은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 안식에 희년이 오는 거예요. 그 희년은 오십 일에서 오순절, 그날 성령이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제 인간으로서의 역사가 끝나는 거예요. 육신으로서의 역사가 끝나는 거예요. 그게 칠십 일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주님께서 칠로 용서할까요? 라고 묻는 베드로에게 칠십에 칠로 용서를 하라 라는 게 무슨 말이겠어요? 인생은 율법으로 용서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가 되는 것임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 모든 역사가 사실은 용서의 역사라는 거예요. 용서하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역사인데 그걸 아는 자는 나올 것이고 모르는 자는 그 바벨에서 죽는다.
그러니까 그 용서를 여러분이 알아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벨이라는 단어가 섞다라는 단어와 함께, 뜻과 함께 기름 붓다라는 뜻을 함께 갖고 있어요. 그 바벨, 섞은 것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에게 기름이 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바벨이 뭐 나빠요? 성도들에게는 거기도 천국이라니까요. 거기서 기름 받으면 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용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심판대의 왕 앞에서 일만 달란트 빚진 종이 기다려주세요. 내가 갚을게요. 라고 나선 거예요. 나는 칠로 할 거예요. 끝까지. 그런 거죠. 그러면 너는 용서를 모르는 거야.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는 칠십 일에 쏟아부어진 그 용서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인 거예요. 성경에 그런 말이 나오죠. 하나님은 모든 자가 구원받기를 원한다. 그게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 역사를 그의 용서를 위해 만드셨다. 당연히 모든 이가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누구도 구원 못 받아. 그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 모든 자가 구원받기 원한다 그러니까 뭐 하나님이 보편 구원론을 이야기하셨다고 이야기하는데 천만의 말씀. 성경을 그냥 그렇게 몇 구절만 뽑아가지고 자기 신학을 만드는 데 사용하면 안 돼요. 사람이 만든 창작해낸 엉터리 신학이란 말입니다. 그것은. 자, 그래서 그 임금이 그 칠십이 레를 이해하지 못한 그 종에게 비탄감을 선언해 주었음에도 그것이 뭔지 모르고 다른 이에게 비탄감의 복된 소식을 전해주지 못하고 그를 오히려 목졸라 감옥에 가두는 자로 어떤 이들은 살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동관 백데나리온 빚진 자, 그를 용서해 주지 못한 그 자는 바벨에서 그저 바벨이라는 그 섞은 재료로 열심히 탑을 쌓고 있는 사람에 불과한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용서라는 것을 주었는데 그것을 진리로 읽어내지 못한 사람의 모형으로 나오는 거예요.